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요 카페 질문 주셔가지고 답변 드리려고 짜란 하고 나타났어요. 저희 문제 같은 경우에는 구조체를 사용을 하긴 했는데 사실 구조체 문제라기보다는 배열 포인터 그 문제에 가까운 문제이고 행 대표 주소 구해라 요 문제에 조금 더 가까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거 구조체인데 어떻게 풀어야 되지? 뭐 이런 걱정을 하시기보다는 그냥 내가 행 대표 주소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은 충분히 푸실 수 있는 문제이고, 제가 어저께 올린 문제 있었잖아요. 1차원 포인터에다가 행 대표 주소를 넣게 되면은 걔는 그냥 단순하게 주소값을 가지고 있다. 요 정도의 개념만 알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A타입이라고 하는 그런 구조체를 만들어 놨고 A타입이라는 그 구조체 안에는 하나의 변수, 키라는 변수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struct A타입 해가지고 A라는 배열을 만들 건데 3행 4열짜리를 만들 거다. 그러면은 이 3행 4열짜리 그 A타입의 키 값에다가 27, 43, 87, 32 등등등등등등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3행 4열짜리를 만들어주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요 뒤에 보면은 요 문법 있잖아요. 이게 배열 포인터 문법이잖아요. 요거는 뭐예요? 4열짜리로 끊어라. 근데 얘 같은 경우에 지금 3행 4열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그냥 일반적으로 이 A타입을 가리킬 수 있는 이런 Q라고 하는 포인터 변수를 이렇게 만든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요거를 여기까지 수행을 했을 때 메모리가 이렇게 만들어진다고 하는 거죠. 이렇게 그림을 그리셔야 돼요. A라고 하는 그 배열은 행 대표 주소 A0, A1, A2행 이렇게 있는 거고, 자, 영행의 행 대표 주소는 여기를 100번지라고 가정하게 되면은 첫 번째 요소인 100번지를 가리키게 되는 거고, 100번지, 101번지, 102번지, 103번지, 104번지잖아요. 그러니까 행 대표 주소 A의 1행 대표 주소는 104번지. 자, 그리고 105, 106, 107, 108이잖아요. A의 2행의 행 대표 주소는 108번지가 되는 거예요. 자, 요것들을 각각의 행 대표 주소가 이렇게 가지고 있게 되는 거고, A라고 하는 놈은 요 세 개 중에서 첫 번째 시작하는 행 대표 주소 100번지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여기 있는 100번지는 얘를 가리키고 있는 게 아니라 여기를 가리키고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이 문제 참 조금 애매하게 잘 낸 문제이긴 한데, 자, 한번 보면은 이제 P라는 데에다가 A를 집어넣었어요. 아까 P 뭐였어요? P. P 같은 경우에는 얘는 배열 포인터란 말이에요. 그리고 얘가 이제 4열로 구분하라고 그랬으니까 얘가 지금 4열이잖아요. 하나, 둘, 셋, 네 개. 4열이니까 그냥 똑같은 구조가 되는 거예요. 똑같은 구조. 그리고 여기는 똑같이 A도 있고 P도 이렇게 똑같은 구조가 되는 거예요. P나 A나 똑같은 구조가 된다. 자, 그리고 나서 Q라고 하는 데에다가는 A의 영행의 대표 주소, 영행 대표 주소가 뭐예요? 100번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100번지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얘는 얘를 참조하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P 플러스 플러스 했단 말이에요. 지금 P라고 하는 놈은 얘가 P예요. 얘가 P. 그죠? 얘가 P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P 플러스 플러스를 했다라고 하는 의미는 여기 100에다가 1을 더해가지고 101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여기 지금 2차원 배열에 여기 있는 A나 P나 똑같은 거예요. P가 여기서 플러스 플러스를 하게 되면은 얘를 가리키고 있다가 얘를 가리키게 되는 거예요. 얘를. 여기 있는 104번지 얘를 가리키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로 이제 포인터가 이동이 된 거고, 자, 그다음에 Q 플러스 플러스이다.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하게 포인터 변수에다 집어넣었잖아요. 100이라는 거를. 얘는 그냥 포인터 변수란 말이에요. 배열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얘는 단순 포인터가 되는 거고 여기다가 1 증가시켜가지고 여기는 101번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 P의 값에다가 지금 P가 가리키고 있는 공간이 여기 104번지란 말이에요. 104번지의 값에다가 104번지의 값에 키를 가리켜라. 그러니까 104번지가 참조하고 있는 키가 어디예요? 여기란 말이에요. 12라는 키. 그러니까 여기가 12 값이 되는 거고 플러스 Q의 키 값이다. Q 같은 경우에 지금 101번지란 말이에요. 여기가 100번지, 여기가 101번지란 말이라 101번지이기 때문에 여기는 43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더하게 되면은 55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문제를 돌려보게 되면은 55라는 게 출력이 되는 거예요. 요거 되게 헷갈리게 되는 문제인데 여기는 배열 포인터 같은 경우에는 얘는 열을 구조를 바꾸라는 거예요. 근데 얘가 지금 3행 4열이기 때문에 열 구조를 바꿀 이유는 전혀 없는 거고, 만약에 열 구조를 바꾸는 걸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2차원 배열 관련해 가지고 배열 포인터 문제들을 따로 QA로 올려놓은 것들이 있어요. 그거를 보시면은 아, 배열 포인터라는 게 이럴 때 쓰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위에서 이제 선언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A라는 그런 배열, A의 0행 대표 주소, A의 1행 대표 주소, A의 2행 대표 주소가 있는 거고, 여기가 100번지라고 가정하게 되면은 A의 0행 대표 주소는 100번지, 101, 102, 103, 104, A의 1행 대표 주소는 104번지, 105, 106, 107, 108, A의 2행 대표 주소는 108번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거를 P에다가 A를 집어넣어라 라고 했으면은 P하고 A하고 P도 마찬가지로 배열 포인터이기 때문에 얘도 똑같은 그냥 구조가 되는 거예요. 얘가 P가 되는 거고 얘가 P가 되는 거고 얘가 P가 되는 거고 얘가 P가 된다. A로 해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A로 해도 되는 거고 P로 해도 되는 거다. 자, 그리고 Q에다가는 A의 영행 대표 주소 집어넣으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100번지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100번지. 그러면은 어저께 이런 이거 조금 이따 설명합시다. 자, P++ 하게 되면은 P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배열이잖아요. 배열 첨자. 배열의 이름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P++라고 하는 의미는 여기 지금 가리키고 있는 게 A의 영행 대표 주소를 가리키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A의 1행 대표 주소 여기로 옮겨가라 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Q에 플러스 플러스를 하게 되면은 Q에다가 얘는 그냥 단순하게 값만 가지고 있으니까 값만 가지고 있는 단순 포인터가 되는 거니까 여기에 1을 더해가지고 101번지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P가 가리키고 있는 그 공간의 키값이다. P는 지금 104번지란 말이에요. 104번지. 얘를 가리키고 있단 말이라 여기에 키값은 12가 되는 거죠. 자, 플러스 Q의 키값, 101번지의 키값 100, 101, 101번지의 키값은 43이 되는 거니까 요거 두 개를 더했을 때 55라는 값이 출력이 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만약에 제가 아까 설명드리려고 했던 게 만약에 여기가 지금 P에 플러스 플러스를 했을 때 여길로 이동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 Q에다가 A의 영행 대표 주소를 넣었을 때 얘가 101번지가 되는 건데, 그럼 이게 아니라 A를 넣었을 때는 어떻게 돼요? 자, A를 넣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A를 넣었을 때도 여기에 이제 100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서 얘가 행 대표 주소를 참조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얘 같은 경우에는. 왜냐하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단순 포인터로 그냥 값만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100번지라는 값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가 2차원 배열을 참조하고 있는 게 아니라 얘는 그냥 단순하게 여기 있는 100번지를 참조하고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A의 영행 대표 주소 이렇게 써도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 거고 여기에 A 값을 써도 똑같은 결과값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예요. 자, 이번 문제 구조체이면서 구조체가 아닌, 그리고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 행대표 주소도 알아야 되는 거고, 자, 그리고 포인터에 대한 개념도 알아야 되는 거고, 굉장히 참 잘 낸 문제이고, 배열 포인터 이제 나올 수 있으니까는 배열 포인터 문제들 조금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배열 포인터 이제 이렇게 단순하게 나오지 않아요. 제가 배열 포인터 같은 경우에는 열을 기준으로 다시 재구성한다고 그랬죠. 논리적으로 재구성한다고 그랬으니까 논리적으로 재구성하는 거, 그거를 조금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자, 이번 문제 풀어보시냐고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 다음 문제에서 웃는 얼굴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